즉시살균에서 일반 살균을 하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즉시살균을 하시려면 먼저 정수기와 같이 동봉되어 있는 살균컵이 필요합니다. 살균컵의 로고가 앞으로 오게 하셔서 끝까지 눌러 장착합니다.
살균 컵이 감지되었습니다. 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전기분해 코크 살균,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스팀 살균을 진행합니다.
살균컵을 장착시키면 정수기에서 인지했다는 안내 멘트가 나옵니다. 안내 멘트처럼 일반 살균의 경우는 깜빡이는 자동 살균을 한 번만 살짝 눌러주시면 바로 살균이 시작됩니다.
코크 살균을 시작합니다. 취소하려면 불빛이 켜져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반 살균이 시작되면 살균의 정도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내주고 중간에 중단시키려면 다시 살균 버튼을 누르시면 중단도 가능합니다.
코크 살균이 완료되었습니다.
즉시 살균이 완료되면은 살균컵을 제거하시고 살균컵 안에 있는 살균수를 버려주시면 됩니다.
딸내미 아니 걔 성향이.